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이야기하는 낭인 스카이포스터입니다. 지금 놀러오신 채널은 애니메이션 방영 결정이나 극장 개봉과 같은 애니메이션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장소는 아닙니다. 이런 정보를 기대하셨다면 그 기대를 채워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呪っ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스카이포스터의 애니메이션 재방영관 혹은 재상영관은 애니메이션을 사이에 두고 이것저것 이야기를 해보자는 뭐 그런 소소한 장소입니다.
だが 表は一般人、裏ではヤン キーというのは 正義。
천천히 작품을 되짚어보고
ネタになるな。
あ、隠れてタバコ吸ったり お酒飲んだりする の？
생각해보며 이야기할 만한 주제들을 꺼내 수다를 떠는 게 제 일이죠.
いや、少女漫画だからな。
これ は時間 経過によって 話が大げさになるということだと思います。
연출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꺼낼 수도 있고 생각할 만한 주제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진지한 이야기를 주로 하게 될 겁니다.
あのさ、ユ ミのことってさ、その同じ人間だと思ってていいのかな。
제가 뭐 전문가라든가 그런 건 아니니까 부담 없이 제 이야기에 답해주세요.
そうか な。さっ きアジンは普通の人とほとんど変わらないって言ってたけど。
이야기할 작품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생기는 작품을 마음대로 가져올 겁니다. 이것만큼은 유일하게 제 자율에 맡겨주셨으면 좋겠어요.
呪っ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게 구는 건 아니고요.
なんでお前はそう呪われたいんじゃ。
좋은 작품을 추천해주시면 긍정적으로 검토할 테니 좋은 작품을 많이 많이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この まま時が止まって しまえばいい。ああ、今回も面白かったな。夢野先生の恋しよ
이야기하는 작품이 티비 애니메이션이면 재방영관으로, 극장판 애니메이션이면 재상영관이란 제목으로 나갑니다. 번호는 공유하고요. 영상은 매주 금요일에 업로드됩니다.
ゴールド金賞。
어? 어, 이건 금상이고 금요일, 금요일.
う。でも金曜日だし。あんた、 ここで本借りたことないでしょ。
그리고 한 작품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면 정비 및 다음 작품에 대한 내용 정리를 위해서 이 주 정도 휴식합니다.
う ちの図書室 の貸し出し期 間はにしゅうかんなの。だから毎週借りる必要はないのよ。
유튜브 활동에만 전념하는 환경이 아니라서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呪っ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어, 근데 제가 이 영상에서 죄송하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한 거죠? 아무튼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와 포스트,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에 보조 텍스트를 추가해 같이 업로드됩니다. 특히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애니메이션 외에도 가끔씩 게임이나 음악과 같은 다른 분야의 이야기를 다룰 때도 있으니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람 지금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조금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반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제 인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채널에서 소소하지만 뜻깊은 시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스카이포스터의 애니메이션 재방영관에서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実験成功ですね。バイバーイ。またねー。